버디 펫 갑니다. 버디 펫. 아, 돌겠네 저 닭 때문에 정말. 아, 정말. 씨. 아니 어지간히 해야지. 너 칠라고 딱 품 잡으면 운다. 봐봐라 이제. <laughs> 야.
아, 잠깐 칠 뻔했어.
그치? 나이스 파! 나이스! 야, 너 더블 보기 했으면 나 그냥 갈라 그랬어, 한국.
오. 자, 파3죠. 파를 하시면 오늘 그늘집.
아이,
아이, 제작진이 돈이 많은가 보네요.
쇼티.
일로 오세요. 쇼티 여기 다 준비돼 있습니다. 이 어깨에.
아, 다행이네. 아, 어깨 있네요.
예.
야, 여기 만만치 않습니다.
3.
133.
가자!
아, 우측으로 열렸다. 오, 왜 이렇게 많이, 이봐. 넘어갔어, 아예.
아, 지금 안색 계속 안 좋아지고 있죠.
아, 아니, 저는 어쨌든 제 계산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너 이따 그늘집 네가 계산해.
아이씨. 다팔이 저렇게 나간다고요?
야, 치열이가 힘 조절이 조금씩 안 되네. 야,
이번 홀 진짜 중요한데? <laughs>
저기 얄밉지, 저 사람 저거.
아, 너무 좋은데 나? 내가 긴장이 풀렸어?
봐봐. 저러면은 이제 다음 홀에 더 과한 걸 걸게 된다고.
그렇지.
그때 우리가 다 잡아먹으면 돼.
그렇지.
작전대로 가고 있어.
그래, 알았어.
야, 그래도 죽진 않았네 또. 멋있다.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좀 더, 좀 더! 오케이!
아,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나쁘지 않았어요. 아,
와.
야, 잘 붙였어.
파세이브 할 수 있는 또 순간이 왔습니다.
이게 아까 내가 얘기했던 저거야. 프로들이 제일 싫어하는 거리.
맞아요. 예, 이게 이렇게 라인을 보면 여기 많이 해져 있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높다는 얘기래요. 그래서 공이 일로 많이 가서 여기를 많이 부딪힌다는 얘기예요. 그럼 저는 이쪽을 보겠습니다. 예, 예, 요 팁입니다.
그런 또 팁이 있어요?
요거는.
오! 오!
야, 그러니까 왜 주접을 떨어? 이걸 왜 이런 얘기를 왜 해? 그냥 치지.
그냥 똑바로 쳤었어요.
아, 정말. 이런 걸 왜 얘기해? 치기 전에 그냥 치면 되는데.
아니, 나도 프로님한테 들었다고.
그 들은 건 너만 알고 있어야지. 네가 무슨 저기 교육자야? 왜 사람들한테 이런 걸 알려줘?
둘이 싸우시는 건 아니겠죠?
아니.
<laughs>
나는 처음에 네가 요 얘기할 때부터 불안했어. 이거 얘기할 때부터.
미안해. 나도 그렇게 될 줄 몰랐어.
이번 홀은 파 하실 거예요? 버디 하실 거예요? 이글 하실 거예요?
파.
자, 파 그늘집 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아니면 이건 어때요? 버디 그늘집의 모자.
버디 그늘집 해보자.
버디.
너무 많이 갔어.
한 번에 한번 해보자. 아이고, 버디 그림 하나 필요해서 그래. <laughs> 골프왕이 파마는 어때? 골프파야? <laughs> 골프황 나이스 버디 버디. 어? 골프황 이번에 만회해야 돼. 어? 버디 그림 하나 있어야 돼 우리. 어, 좋아. 어디 갔냐? 어이, 그 나무 맞는 소리 나는데?
오비?
아니야, 나온 밑에 떨어진 것 같은데?
Maybe safe, maybe 오비.
PPT, PPT.
왜 그러냐? 아, 난 자꾸 그 왼쪽으로. 아, 난 자꾸 그 왼쪽으로.
저 난리 났죠 지금? 저 뒤에 보셨죠? 단체포.
다지 마.
아, 난 자꾸 그 왼쪽으로.
다지 마.
너 생일 파티 왔어?
<laughs>
야, go go.
오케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2m만 더 갔으면 오비인데.
그러니까. 근데 핀이 어디 있냐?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와, 나무 너무 많죠 지금? 죄송한데 이번 버디에 두 개나 걸려 있는데 안타깝네요. 그죠?
그럼 뭐 나무 맞을 줄 알았나 뭐.
A.
골프황 저 중간에 가운데 나무 보여? 저기 저 Y존. 그거 사이로 싹 넣어줘. 골프황을 할 수 있어.
아, 근데 저렇게 치기가 공을 띄워야 돼서 피칭!
<laughs> 보여줘 한번. 자, 가보자.
오케이.
자, 멋있는 그림 하나 보자. 골프황!
뛰었다.
어디 갔어? 오버?
카메라맨을 넘어갔대. 아, 조금만 살살 쳤어도.
에이, 아까 맞았어.
그러니까 아까 너, 그러니까 씨.
자,
한 30m가 더 갔는데 지금?
그러니까
<laughs> 피칭으로?
아, 골프황을 잘못 데리고 온 것 같은데 이거.
약간 내리막 탈 걸 계산해서,
좋다, 좋다, 좋다.
내리막 탈 걸 계산해라.
좋다, 좋다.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내리막 타야 돼.
으이샤, 으이샤. 아,
아, 3on이네? 버디는 갔네? <laughs> 버디 갔어, 버디 갔어.
아, 약올라. 해야 돼. 와, 아니었어.
아, 보기!
아, 보기.
벌써 4오버!
3오버예요?
3오버!
네.
아우, 약올라. 아, 흐름이 너무 깨졌다. 야, 근데 보기도 잘한 거야.
내 주위에 보기하는 사람 많아. 어? 너 원래 그런 애 아니잖아.
그래, 미안하다.
지금 흐름 때문에 그러지? 지금 계속 뭐가 끊기니까.
아, 지금 뭐 걸음이 뭐 빨라지죠? 이제 뭐 안 되니까. 아, 뭐 연속 오버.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되게 낯선 곳에 와서, 저 오늘 처음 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정도면은 잘 적응하고 있다.
오, 씨. 야, 갔다! 오! 오, 씨. 야, 갔다! 오! 오! 오케이! 좋다. 와.
잘 쳐봐야지.
좋아, 좋아. 이제 다시 흐름 찾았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버디 펫 갑니다. 버디 펫. <laughs> 야, 자기 구찌를 놓네. <laughs> 야.
아, 잠깐 칠 뻔했어.
가야 돼. 가야 돼. 내리막 안 타잖아.
와, 부족하죠?
야,
아니, 여기 근데 누가 풀어놓은 거 아니에요, 닭을? 아니, 이럴 수가 있냐고, 하필. 아, 돌겠네, 저 닭 때문에 정말. 아, 정말. 씨. 아니, 어지간히 해야지. 너 칠라고 딱 폼 잡으면 운다, 봐봐라, 이제.
없어.
우와, 뭔가요? 뭔가요?
보기.
보기.
닭구찌가.
아, 살다 살다 닭꼭지는 또 처음 들어보네. 와.
지금 현재 4, 5보잖아요?
예.
아, 많이 봐드려야 되나? 파 정도로 합시다. 파 하면 호화 만찬은 해드릴게요. 그리고 저희는 철수할게요. 일단은 두 분이서 조금 연습 더 하시고, 우리는 볼 만큼 봤으니까.
버디 하면은.
버디하면 모자까지.
오케이. 그렇지.
자, 검증 마지막.
어디 갔어?
좋았는데?
어디야? 오버?
내가 힘이 많이 들어가 있네. <laughs>
아니, 근데 치열이는 좋은 데 놔두고 왜 맨날 러프에서만 쳐? 그러니까 골프왕이 극한의 상황만 보여주네, 지금 계속. 이 닭이 또, 이씨. 뛰었다, 잘 뛰었다. 뛰었다, 잘 뛰었다. 잘 뛰었다, 잘 뛰었다. 굿이!
야, 버디 찬스야.
좋아.
이거 핀 빼줄까?
아, 예, 빼주세요.
자, 이렇게 좀 잡아줄까요? 들어올 거니까.
야, 악랄하다, 악랄해.
카메라를 깨 부셔보던가.
아!
나이스 파!
나이스 파. 오케이.
아, 내 카메라! 저녁은 사드릴게요. 이 정도 파니까.
파니까? 감사합니다.
그리고 연습 18호까지 잡아놨으니까 좀 하고 오세요.
해 떨어지는데요?
아유, 내일 위해서 조금 더 치고 있는 게 낫지 않나? 감독님 좀 오늘 총평 한번 하고 가시죠.
자, 일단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오늘은 연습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내일 새로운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야, 연습이라면.
내일 기대해주세요. 골프 황!
연습이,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근데 위치가 안 좋다.
아이고, 야, 걸렸다.
괜찮아. 괜찮아.
걸렸다. 아이고, 야, 걸렸다.
괜찮아. 괜찮아.
걸렸다.